이 바렛식도는 위식도 역류질환에 어, 아주 만성 지속이 되었을 경우에 생길 수 있는 합병증 중에 어, 하나입니다. 바렛식도는 식도 선암의 전암병변이고요. 암 발생이 약 어, 일반인에 비해서 많게는 삼십 배 정도 위험도가 높습니다. 역류성 식도염이 있으면은 결코 가벼운 이런 질환이 아니고요. 어, 적절한 치료를 받아야 되고요. 가능한 지침 세 시간 이내로 뭐 음식 드시지 말라고 권하고, 식사하자마자 바로 눕지 말라고 이제 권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위식도 역류질환의 어, 대표적인 위험인자가 비만입니다. 비만. 특히 복부 비만. 그래서, 어, 복부 비만이 있으면은 정말 그 체중 조절을 해서 그런 약 복용하지 않고도 생활습관 개선만으로도 증상이 어, 조절되는 분들이 아주 다양, 많이 있습니다.